네, 주민의회 투표 자격을 강화하려는 시정부 방침에 반대합니다. 한인사회의 목소리가 서명운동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각 지역의 실정에 맞게 유권자 자격을 정하도록 하자는 것이 한인사회 주장입니다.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LA 한인회를 중심으로 한 한인단체들이 주민의회 투표 자격 강화 방침에 강력히 반대하기로 했습니다. 한인회 등은 본격적인 서명운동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투표 자격 조건인 이해 당사자의 기준으로 엄격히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저희들이 앞으로 이러한 일이 또 있으면은 안 되겠다는 그러한 그 심정으로 이것을 어떻게 저지를 하고 어떻게 하면은 우리에게 이로운 점을 피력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집중해 왔습니다.
대신에 각 주민의회의 실정에 맞게 유권자 자격을 조정하자는 것이 한인단체들의 주장입니다. 지난 방글라데시 분리안을 반대했던 당시에 유권자 자격 조건을 그대로 유지하는 방안입니다. 한인단체들은 오늘부터 서명운동을 시작해 10,000명의 서명을 받기로 했습니다.
온라인 petition을 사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550개밖에 없어요. 지금 온라인으로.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마켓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마켓에서는 1,000개 정도 넘으셨다고.
이번 서명 청원운동은 한인타운 내 대형마켓 등지에서 일제히 시작됩니다. LA에서 SBS 이삼현입니다.